찬송가 사백육십일 장, 사백육십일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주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용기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이루며 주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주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삼십이 장입니다. 욥기 삼십이 장. 욥기 삼십이 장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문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세 사람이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보라, 나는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노라. 당신들의 슬기와 당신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노라. 당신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으나 그를 추궁할 자는 하나님이시요 사람이 아니라 하지 말지니라. 그들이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음이었더라. 나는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통 같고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 같구나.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아멘. 예, 지난밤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삼십이 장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이 장에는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욥이 자신을 의로 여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이제 엘리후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 표현에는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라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욥이 자기가 의인이라라고는 생각을 이렇게 딱 부러지게 그렇게 우리가 표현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욥이 자기의 억울함을 항변한 거죠. 내가 착한 일 많이 했는데 그러나 이렇게 착한 일을 많이 한 사람도 불행을 당할 수 있다. 이 불행이라고 하는 말이 이, 이 영어에서 보면 해피라고 하는 단어하고 happen, 어떤 일이 갑자기 발생하는 단어하고 어원이 같습니다. 그래서 행복도 순간이고 불행도 이제 순간이죠. 그래서 그런 것이 이제 영어식 표현인데, 그래서 욥이 예, 나는 하나님 앞에 잘 신앙인으로서 행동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행, 나에게 갑작스럽게 어떤 그 기쁘지 않은 일들이 닥쳐왔다. 그렇게 이제 욥이 생각했다, 표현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죠. 그래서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겼다라는 이런 표현은 엘리후의 시점이 강하게 반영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욥하고 그 세 사람이 서로 얘기를 하다가 이 네 명 모두 다 침묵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 옆에 듣고 있었던 엘리후라고 하는 젊은이가 한 말이 이제 오늘 성경서부터 쭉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이 절 말씀 보게 되면 람 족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 이 사람의 이름 앞에 여러 것이 나온 것을 봐서 이 사람 가문이 참 좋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엘리후라고 하는 젊은이가 화를 내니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를 의롭다. 욥은 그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참 이 엘리후의 얘기가 참 흥미로운데, 참 젊은 사람들이 말을 하는 거를 들으면 두 가지 생각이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들을 겁니다. 하나는 아, 나도 젊었을 때 저렇게 얘기를 했지, 그런 생각이 <laughs> 드실 거고, 또 하나는 참 세상을 잘 모르니 저렇게 패기가 있는 거지, 세상 알면 저렇게 패기가 있겠는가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봐서는 저렇게 패기가 있으니까 또 세상도 바꿔나가면서 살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추가적인 생각도 들 수 있겠죠. 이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이, 젊은이가 딱 그런 태도를 어른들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 보이고 있는 것이 오늘 삼십이 장부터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욥은 자기가 하나님보다 의롭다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욥이 그럴 정도의 사람은 아니에요. 엘리후가 사실은 성경을 이렇게 쭉 읽으면서 느껴지는 게 이 너무 제가 이렇게 몰입해서 너무 이렇게 감정이입해서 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엘리후가 하는 말을 이렇게 들어보면 야, 역시 젊은 사람이라 어, 예, 할 말은 다 하고 어, 그러나 많은 그 어리석음도 또 사람을 한쪽으로 몰아세우는 그런 그런 어, 그런 그 편협함도 많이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또 세 친구에게 이 엘리후가 화를 내는데 그 이유는 그 세 친구가 욥이 하는 말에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 어, 욥을 정죄한다. 그러니까 노, 욥에게 그 제대로 대답을 못하고 있고 그러나 욥을 잘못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이런 현상으로 이제 엘리후라고 하는 젊은이가 봤다라는 거죠. 예. 뭐 그건 자기 생각이고, 예, 사 절 말씀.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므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이제 화를 냈다. 같은 얘기가 반복됩니다. 육 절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 이렇게 자꾸 길게 나온 것은 이제 엘리후의 집안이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엘리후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나는 연소, 나는 나이가 젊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내가 뒷전에 앉아서 조용히 있으려고 했다. 이것이 이제 육 절입니다. 그리고 칠 절 똑같은 말이 반복되는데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하는 것이 맞고 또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속담이나 이런 격언도 나는 잘 알고 있다. 그래서 내가 아무 말 않고 옆에 있었다. 그 얘기가 이제 칠 절입니다. 팔 절. 그러나 사람 속에는 영이 있고, 여기서 말한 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호흡이라는 의미도 되고 정신이라는 의미도 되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영혼이랄 때 영혼과 육체라고 하는 표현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음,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사람 속에는 숨결이 있고, 다 다음에 사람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그러니까 사람 속에도 숨결이 있고 또 전능자에게 있는 그 숨결이 예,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고, 그래서 뭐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사람도 생각이 있고 하나님도 다 생각이 있어서 깨닫게 하는 것을 나도 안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엘리후가 하는 거죠. 구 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뭐 그런 어른이 지혜롭지 못할 수도 있고 노인이 정의를 깨닫지 못할 수도 있지만 젊은이들보다는 낫습니다. 예.
전에는 제가 이런 생각을 갖지 못했던 시절도 있지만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어른은 지혜가 있습니다. 예, 노인은 정의를 깨닫습니다. <laughs> 이, 이 세상살이의 연륜이라고 하는 게 그게 만만치 않습니다. 예, 하루라도 더 사신 분들이 지혜롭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젊은이들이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있으나 예, 연세가 많다라고 하는 것이 그만큼 세상을 깊이 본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십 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즉 이 젊은이가 엘리후가 하는 말이 나도 할 말이 있다. 이제 지금부터 하겠다라는 뜻이죠. 십일 절, 보라 나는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노라. 당신들의 슬기, 당신들의 말에 기울였노라. 난 지금까지 조용히 예, 당신들이 하는 그 지혜라고 또 정의라고 하는 말을 잘 듣고 있었다. 뭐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십이 절, 내가 자세히 들은 즉 당신 가운데 욥을 꺾을 말을 하는 자가 없다. 엘리후가 천하에 자기가 제일 잘난 사람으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십삼 절, 당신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으나 그를 추궁할 자가 하나, 그를 추궁할 자는 하나님이시요 사람이라 하지 말지니라. 당신들이 욥의 여러 상황들을 파악했지만 그러나 거기에 대한 추궁은 온전히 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표현을 이렇게 하나님이라는 표현과 함께 엘리후가 하고 있는 거죠. 십사 절, 그가 내게 자기 이론을 제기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이론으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즉 엘리후는 세 명의 얘기처럼 하지 않고 또 욥이 한 얘기처럼도 따라하지 않고 자기식으로 하겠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그들이 놀라서 대답을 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음이었더라. 이 어른들이 나이가 많은 욥이나 세 친구 엘리후, 빌닷, 그리고 어, 그리고 소발, 예, 소발 이렇게 이 네 명이 이 젊은이가 갑자기 튀어나오니까 할 말을 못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십육 절, 당신들이 말없이 가만히 서서 어, 대답하지 아니하고 있으니 내가 어찌 더 기다리겠느냐. 십칠 절, 나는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리라. 아니 그냥 말을 하면 되는데 여기까지 자기가 말을 하겠다라고 하는 말만 계속해서 하고 있네요. <laughs> 그냥 말을 하면 되는데 십칠 절까지 나온 말이 엘리후의 말을 다 한마디로 내가 지금부터 말을 하겠다라고 하는 말을 십칠 절까지 계속해서 동일하게 하고 있네요. 십팔 절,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합니다. 이것도 똑같은 말이네요. 나 할 말이 있다는 얘기네요. 할 말이 정말 엘리후가 많은가 봅니다. 십구 절, 나는 배를 봉한 포도주통 같으니 터지게 되는 가죽 부대 같다. 즉 터지기 직전에 가죽통처럼 내 속에 할 말이 많다. 제가 옆에 엘리후가 있었다고 하면 엘리후 씨 그냥 말하세요. 아, 자꾸 이렇게 난 할 말이 있다, 난 할 말이 있다라는 말을 뭐 이렇게 오래 얘기를 하나 이런 생각이 들죠. 이십 절 말씀, 내가 이 말을 해야 시원할 것이다. 내가 입을 열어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죠. 아, 그냥 얘기하세요 엘리후 씨. 그런 생각이 또 들죠. 이십일 절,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않고 사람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다. 아, 그러니까 나는 정말 진솔하게 얘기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제 엘리후가 얘기하는 거죠. 예, 이십이 절, 나는 아첨할 줄 모르고 나를 지으신 이가 나를 속히 데려가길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 말씀은 내가 만약에 아첨이라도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하나님이 나를 죽여, 죽이셔도 좋다 그 얘기죠. 예, 참. 결국 삼십이 장에는 엘리후가 나는 할 말이 있다라고 하고 할 말 아직 안 했어요. 예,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예, 말씀을 준비하면서 <laughs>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웃었어요. 그냥 말을 해. <laughs> 그런 우리가 참 어떤 사람이 갑자기 이렇게 어떤 말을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사람의 말의 심리는 그만큼 속에 쌓고 쌓고 쌓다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고 볼 수도 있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만 한편으로 봐서는 아직도 설익어서 저렇게 말을 많이 하는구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확실히 읽으면 그 말이 적어질 수밖에 없죠. 예, 그렇습니다. 사람이 예, 참 부족하고 연약해서 무슨 말을 하던 다 거기에 결함이 있고 어, 그것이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여기 계신 어르신들은 다 공감하시겠지만 말은 적을수록 좋고 듣는 귀는 오래 있을수록 좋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 함께 공감을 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연세가 드시고 지혜가 많으시고 진짜 정의가 무엇인지를 아시게 되면 될수록 말보다는 잘 들으시는 분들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 엘리후가 나는 할 말이 있다, 할 말이 있다, 할 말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할 말이 많을수록 그만큼 실수도 많고 그만큼 결함도 있죠. 근데 성경이 욥기서가 엘리후에 대한 비중을 굉장히 많이 줍니다. 이 욥기가 사십이 장에 끝이 나게 되는데 엘리후가 혼자서 독단적으로 쭉 얘기하는 것이 진행되다가 그리고 하나님이 거기에 대해서 개입하셔서 정리를 하시고 그리고 욥이 다시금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엘리후를 비롯해서 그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라고 하는 네 명의 사람이 아주 하나님 앞에 야단을 맞는 것. 제가 결론부터 이렇게 말씀드리자면 그렇게 이제 욥기가 끝이 나게 됩니다. 오늘 삼십이 절, 삼십이 장에서 나와 있는 대로 엘리후의 말 뭐 궁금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그러시죠. 예. 그러나 그 이 젊은 사람이 하는 말이 아직 설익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또 알 수 있고, 그러나 이 설익은 사람이 하는 말도 또 일리가 있는 부분도 많이 있으니 함께 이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날 되시고 말을 하기보다는 많이 듣는 것이 그것이 참 지혜다라고 하는 야고보서 전체의 말이나 또 잠언에서 수없이 반복되는 말이나 듣는 것이 말하는 것보다 지혜롭다. 이것을 함께 이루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여, 은혜를 내려주셔서 저희들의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구하고 구하옵나니 저희들이 말하기는 더디하고 듣기는 열심을 내라는 잠언의 말씀과 야고보서의 말씀이 늘 저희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오니 아픈 몸은 치유하여 주시고 어려운 생업은 회복되게 하시고 전쟁은 멈추게 하시고 그리고 저희들이 수고하고 노력하는 일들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오늘도 몸이 아픈 분들의 성함을 부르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오니 낫게 하시고 하나님의 치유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기환 성도님, 윤숙현 권사님, 김재칠 집사님과 배영화 집사님과 박정신 권사님, 그리고 고얀 장로님, 그리고 염관정 사모, 수술을 앞두고 있는 한홍수 집사님과 또 이호정 집사님, 박찬홍 집사님, 강수원 권사님, 이경순 권사님을 비롯하여 또 성함을 또 언급하기 참 어려운 분들도 몇 분 계십니다. 아버지, 그분들도 하나님 드러내고 싶지는 않으시지만 하나님 앞에 주의 모든 성도분들과 함께 간구하기를 너무도 구하고 있사오니 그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병에서 놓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십의를 드리는 이금순 권사님, 또 주일 봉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금순 권사님, 그리고 추수감사 봉헌을 하는 송기난 권사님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앞에 바친 예물 위에 복을 내리시고 하나님을 위한 귀한 마음과 헌신이 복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께서 주신 은혜와 은총으로 매일매일 살아감을 감사히 여기고 하나님이 곁에 계시고 하나님이 지도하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심을 늘 믿는 확신하는 주의 모든 성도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